이 맘 어 재밌다.
아, 잼민이냐? 게임 접어라. 나 고등학생이야. 까불지 마, 제발.
저 스무 살인데요. 너 님이나 잘하세요.
왜 잼민이란 표현을 썼나요?
아, 그냥 게임을 너무 못해서.
왜 스무 살이라고 속였나요?
제가 초등학생이라고 하면은 저를 계속 무시하고 그럴까봐 그냥 스무 살이라고 했어요.
잼민이라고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
진짜 솔직히 진짜 너무 속상했어요.
나쁜 메시지 말아요. 선플만 말아요. 형들을 비하하지 말아요. 우리 모두 안전한 미디어.
우리 모두